같은
빨리 먹어.
얘 그거 찍는다.
콜라 줘.
약간 거기도
콜라 줘. 빨리. 따요.
깜빡 그냥.
빨리 따요.
아, 얘 무슨 운주, 내가 운주고 얘가 그 명치 나랑 노는 것 같았어. 운주하고 싸우는
아.
지쳐 얘랑. 그러니까 하여튼 강남
콜라 줘. 누나. 형이 노래방 따. 내가 치킨 짰잖아.
아, 웃겨.
알았어.
사람들이 이제 약속으로.
알았어.
그러니까 강남역에도 가면은 거기도 동전노래방 거기도 노래방 책이 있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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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채 좀 줘달라고.
저기요, 그만 찍으세요 이제.